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개인 가정사 문제로 정말 한 2주 정도 못 올린 것 같은데요. 이제 별일 없으면 꾸준하게 영상을 일주일에 한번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볼 거냐면 BSI 지표, 6월 BSI 지표하고 수출 관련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BSI 지표는 한 달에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또 제 유튜브를 처음 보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BSI 지표는 기업 경기 실사지수입니다. 기업 활동의 실적과 계획, 경기 동향 등에 대한 기업가 자신들의 의견을 직접 조사하고 지수화해서 전반적인 경기 동향을 파악하고자 하는 지표입니다. 우리가 경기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유튜브도 보고 뉴스도 보고 그리고 인터넷 기사도 보고 애널리스트 아니면 저명한 경제학자들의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는데요. 제 유튜브에서는 BSI 지표 하나로 경기 동향을 전체적으로 한 달에 한번 파악을 하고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수의 유용성은 기업가들이 경기를 판단하거나 예측, 계획하는 행위들이 단기적인 경기 변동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경험적인 사실에 바탕을 두고 있다. 단기적으로 이제 경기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이런 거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지표를 보게 되면. 자, 이 지수는 이제 100이 기준인데요. 100을 넘어가면 경기 확장 국면이고 100 이하에서 맴돌면 경기가 침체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BSI 지표는 굉장히 많은 곳에서 지수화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전경련에서 항상 봅니다. 네이버에 전경련 이렇게 치시면 전국경제인연합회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죠. 전경련 소식의 보도자료, 발표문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한 달 전에 월 말에 올려주는데 제가 집에 일이 좀 있어서 지금 조금 늦게 올리는 겁니다. 5월 23일 날 6월 전망 기업 경기 동향조사 BSI 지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뭐 어차피 주식은 이 전망에 따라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6개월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지표나 뭐 이런 지수화된 그런 지표들은 참고용 자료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월 BSI는 90.9다. 100 이하니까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15개월째 장기 부진에 빠졌다. 6월 종합경기 전망 BSI는 90.9. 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제조업은 90.9, 비제조업도 90.9. 19년 9월 이후 3년 9개월 만에 13개월 연속 동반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내수 92.7, 수출 93.9. 수출이 그래도 내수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투자 93.2, 21년 2월 이후 2년 4개월 만에 12개월 연속 트리플 악화가 되고 있습니다. 노동개혁과 세제, 규제 개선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지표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좋은 적이 없습니다. 22년 6월부터 보고 있는데 계속 100 이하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밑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굉장히 전망이 어둡구나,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뭐 미국에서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뭐 그런데 일단은 전망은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 매년 2분기 기준으로 BSI 추이를 보면 이게 이제 98년 외환위기 그리고 코로나 분기로 따지면 2분기로 보면 완전 최악으로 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한 98년이니까 한 25년 전과 비교했을 때도 3위의 랭크가 되어 있다. 그 정도로 경기가 안 좋다. 미국에서는 은행들도 지금 문 닫고 뭐 그렇게 하고 있죠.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요거 다 읽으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표를 좀 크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조업 세부업종 6월 전망입니다. 제일 그래도 괜찮은 게 의약품과 비금속, 소재 및 제품, 자동차 및 기타 운송장비, 요거는 이제 한 100 정도. 그래도 뭐 보통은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일 안 좋은 게 목재, 가구 및 종이 관련된 회사 상폐되는 것도 지금 나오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금속 및 금속 가공 제품, 섬유, 의복 및 가죽, 신발, 뭐 굉장히 안 좋고, 석유 정제 및 화학, 인플레이션인데 이쪽은 뭐 이렇게 안 좋아도 뭐 최대 실적을 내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출 증감률 추이입니다. 수출 증감률을 보시면 지금 전체 수출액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 수출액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정도로 반도체 수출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반도체 수출액이 3월에 마이너스 34.5였는데 전월 대비, 이게 이제 전월 대비인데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예, 어쩐지 좀 이상했네요. 전년 동월 대비 이제 23년이 여기서부터인데 22년 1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44.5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4월에 보면 마이너스 41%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는 잘 올라가고 있죠. 삼성전자하고 엔비디아 감산 소식에 외국 자본이 국내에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쪽으로 한 8, 90% 몰리면서 굉장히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다. 그 정도로 뭐 삼성전자가 감산한다 이렇게 하면 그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흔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힘이 있다. 삼성전자는 아주 괜찮은 회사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가 굉장히 안 좋지만 핸드폰 팔아서 또 영업이익도 흑자를 기록하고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비제조업 세부업종 6월 BSI 전망입니다. 비제조업 전기, 가스, 수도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전기, 가스, 수도. 월급이 이만큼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월급 오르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스 하나만 했는데 월급 오른 거에 반토막이 날라가더라고요. 와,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전기도 오르고 수도도 오르고, 와, 서민들은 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게 정보통신, 건설, 도소매 이런 쪽이 안 좋네요. 건설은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끝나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지만 옛날에 베이비붐 세대 허벌판에 아파트를 쭉 지으면서 건설업이 굉장히 활황을 보였는데 지금은 그만큼 활황을 보일 필요가 아니고 그렇게 활황을 보일 수가 없겠습니다. 왜냐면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 쪽은 조금 해외 진출 말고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투자를 한다면 국내에 뭐 굉장히 탄탄한 회사에 하거나 아니면 해외 진출을 굉장히 활발히 하는 그런 건설업 쪽으로 투자를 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수와 수출, 투자, BSI 지표도 보시면 전부 다 100m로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작년부터. 그래서 조금 안 좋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6월 전망은 어둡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은 2023년 하반기 수출 전망 조사를 보겠습니다. 전경련 소식이 굉장히 좋은 자료가 많기 때문에 다른 뭐 기사들도 보고 싶으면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3년 수출 하반기 1.3% 감소할 예정이다. 최근 수출 하락세가 약간 진정되는 느낌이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제 진정되는 뭐 그런 느낌입니다. 올해 하반기 수출 1.3% 감소. 일반 기계, 석유, 석화, 석유 제품 등 부진을 보이고 있다. 하반기 업종별 수출 증감률 전망입니다. 전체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1.3% 정도. 일반 기계가 4.6, 마이너스 4.6, 석화, 석유 제품 마이너스 3.2, 전기전자 마이너스 1.3, 철강 마이너스 0.6, 자동차 부품이 그래도 조금 낫다 0.2. 이것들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자동차가 굉장히 주문은 밀려 있는데 제품이 출시가 안 되었죠. 중국에서 부품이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제품이 안 나가고 재고가 쌓여 있었는데 조금씩 이제 풀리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 쪽은 나쁘지 않고, 부품 관련해서 최근에 뭐 배터리나 이쪽엔 굉장히 급등한 데도 많고 미리 급등한 종목들은 이제 조금씩 내려오는 그런 추세입니다. 자동차 쪽은 나쁘지 않다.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습니다. 자동차 쪽은. 저는 대장을 테슬라로 보고 있는데, 테슬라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마이너스 한 20%까지 내려갔다가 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자기가 또 한 플러스 한 7, 8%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플러스 한 5% 되면 매도하고 또 천천히 모아가다가 또 플러스 5% 올라오면 매도를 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굉장히 수익을 잘 내주는 테슬라다. 바이오 헬스 쪽이 제일 좋다. 하반기로 봤을 때는 바이오 헬스 쪽이 굉장히 좋다. 그런데 사실 바이오 헬스 쪽은 코로나 때 정점을 찍었죠. 자, 제가 조금 전에 화이자하고 모더나 차트를 좀 보고 왔는데 요렇게 이제 장기 사이클이 넘어가는데 뭐 정점을 찍었습니다. 정말 이제 계속 내려갈 일이 남았다. 그런데 화이자는 세계 최대 의약품 관련 회사기 때문에 뭐 이렇게 떨어질 때 조금씩 쭉쭉 모아가면 그래도 다음에 또 이런 감염병이 돌 때 굉장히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수익도 뭐 몇십 조나 나는 그런 회사입니다. 비아그라로 대표적인 회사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바이오 헬스 쪽은 괜찮지만 코로나 때 정점을 찍어서 이제 모아가려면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출 감소 전망 이유입니다. 수출이 왜 하반기 때 안 좋을까? 주요 수출 대상국의 경기 부진입니다. 자, 수출 증가 전망 이유도 1위가 주요 수출 대상국의 수요 개선이죠. 그러면 수출이 감소하는 분야에도 이쪽 관련된 분야가 주요 대상국의 경기가 부진할 것이다. 수출 증가하는 쪽은 이쪽 관련된 업종은 주요 수출 대상국의 수요가 개선될 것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출 감소 전망 이유를 좀 더 보겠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이 있을 것이다. 원자재 가격 하락에 따른 수출 단가 하락. 원자재 가격이 정말 뭐 피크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하니까 이렇게 뭐 급등해서 올라왔다. 수출 감소 전망 이유가 이게 이제 조금씩 떨어질 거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올라온 물가는 잘 안 떨어지죠. 그래서 뭐 어차피 석유나 뭐 반도체나 그쪽에 감산하고 이렇게 수요를 조절할 수 있는 쪽은 어차피 올랐으면 이제 떨어지는데, 그게 아니고 소비자 물가나 이런 쪽은 한번 오르면 떨어지기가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자재 가격 하락, 요거는 이제 일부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급 과잉에 따른 업황이 악화될 것이다. 공급이 과잉된 것은 당연히 떨어지고, 기업 규제, 인건비 상승. 자, 인건비는 한번 올랐기 때문에 이제 쉽게 떨어지지 않을 거다. 물가가 계속 상승하고 인건비도 올랐는데 인건비를 내리는 경우는 정말 거의 없죠. 계속 똑같은 회사를 다닌다 하면. 제도 요인에 따른 수출 경쟁력 하락. 제도가 이제 바뀌면 수출 경쟁력이 하락한다. 일예로 자동차 쪽에 보면 자동차나 반도체, 미국에서 생산하는 그런 업체에다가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하면 미국에 생산을 하지 않은 그런 업체들은 이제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출 증가 전망 이유를 계속 보겠습니다. 생산 및 물류 차질이 해소될 것이다. 지금까지 코로나로 생산과 물류 차질이 조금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해소가 될 것이다. 인플레이션에 따른 수출 단가. 인플레이션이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 수출 단가를 올렸다. 수출 단가도 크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될 것이니까 전망이 좋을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화 약세가 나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원화가 이렇게 조금 누그러지고 있죠. 자, 어차피 얘기가 나온 김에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을 보시면 지금 많이 올랐다가 많이 빠지죠. 장기로 이렇게 보셔도 자, 요런 자리에서 절대 주식을 매도하면 안 되죠. 지금 보시면 평균적으로 여기서 한 요 정도 왔다 갔다 한다 보면 요거 이상 되는 자리에서는 주식을 매도할 필요가 없는 자리다. 왜냐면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오지 않을까. 중국에서 또 가만히 안 놔둡니다. 원달러 환율이 저렇게 높기 때문에 중국에서 최근에 금을 모은다 하면서, 그리고 미국과 거래하는, 달러로 거래하는 그런 나라를 이제 중국이 위안화로 거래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생기면서 원달러 환율이 좀 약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거는 수출 채산성 전망이다. 그냥 채산성이 좋다 하면 뭐 경기가 좋다, 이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수출 채산성 전망은 안 좋을 것이다가 39.3, 비슷하다 45.4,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게 15.3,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이제 비슷하거나 조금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수출 채산성 악화 전망의 이유다. 수출 이익이 안 좋을 것이다. 악화로 보는 이유가 원유, 광물 등 원자재 가격 상승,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한 이자 비용 상승, 전기, 가스, 수도요금 등 공공요금 상승, 고환율에 따른 수입 비용 증가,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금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제 조금 마무리 국면으로 간다는 사람도 있는데, 금리도 주식처럼 예측이 불가능하다. 뭐 떨어질 거라고 금리를 동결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상황이 안 좋으면 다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사들은 이제 참고만 하시고, 아, 떨어진다더라 이렇게 믿지 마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보시면 여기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를 이렇게 걸어 놓았는데요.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시황이라든지 그리고 그냥 교육 관련해서 종목을 뭐 한 종목 사보세요 이렇게 해서 교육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계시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재미를 좀 보지 않을까, 그리고 주식 실력이 조금이라도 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BSI 지표와 수출 관련 내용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